이야 아니 할수 있어 우진이 할수 있어 옳지 옳지 잘한다 우진이 오 씩씩해라 이야 우진이 진짜 잘한다 이야 어디 아, 괜찮아, 우진아 괜찮아. 개미야, 개미. 엄마 잡았어. 괜찮아, 우진아 올라가. 우와, 우진이 최고. 어우, 씩씩해. 네. 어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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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오세요 어, 빨간색 미끄럼틀 탔네 우진이 슈어어 <laughs> 어. 어? 재밌었어요? 응. 너너 이것 좀 타봐 아, 어, 미끄럼틀 타봐 <laughs> 아. 너는 이것 좀 타봐 아 <laughs> <laughs> 우진아, 친구는 한국말을 몰라, 어? 아, 어, 우진이 멋있다, 씩씩하다. 야, 응. 어? 妈了 <慢用 S 1> <喂>，妈的都。